용각의눈님과 드피님 팔 강 제삼 경기입니다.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사제가 이번 대회에 많이 보이네요.
네, 이번 대회에 좀 사제가 좀 많이 신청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사제 유저로서 아주 기쁩니다.
<laughs>
아우, 성기사 좀
사제입니까? 사적입니까?
아, 전 사제입니다. 사제.
저분은 사적입니다.
제예요?
제가 알아요.
아유, 제가 왜 사적이에요? <laughs>
아니, 사제에다가 메커툰 같은 거 이상한 거 껴넣어가지고 막 사람을 패, 후드려 패는데.
예, 켈레서스 들어왔습니다.
네. 어, 오른쪽 들어 손, 손, 손패 좋아요.
<laughs>
아, 이천 켈레.
<laughs> 손패 좋습니다. 자, 아무것도 없지만 일단 좀 몸 좀 축이고. 자,
지금 오늘 선수들 그 들어가는 실력이 남달라요. 전부.
네. 자, 오른쪽에서 수행사자 나왔네요. 수행사자 내겠죠? 안 내나요? 오, 그냥 넘기네요.
그냥 익혀두죠.
공격력이 높은 하수인을 제압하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그렇죠.
음.
템포용으로 내주기엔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황파자가 나갈 수도 있겠는데요.
음, 황파자가 나가는 게 낫지 않나요? 그, 황파자 나가는 게 낫지 않나요?
근데 이거는 이제 황파자를 왜 안 내냐면 그 스트라이크를 정리할 수 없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어, 수행사제를 내준 거예요.
그런가요?
동전 불곰 나옵니다.
물론 사칠. 이번 턴에 조금 애매하네요.
자, 이제 불곰.
한 턴 버텨줍니다. 영웅 능력으로. 이렇게 되면 큐브로 먹은 불곰을 막을 수 있을까요?
자,
큐브를 안 먹네요.
이거, 이거 지금 뭐 황호파기자 <laughs> 냈다가 큰일 날 판인데? 내자마자 죽을 판인데요? 그쵸?
안 쓸 수는 없죠. 그렇죠.
죽더라도 써야죠 뭐. 답이 없는데.
강타.
아,
큐브 사용합니다.
큐브로 먹고
죽은 척.
죽은 척
하지만 이제 어차피 영혼의 절규가 있기 때문에 크게 이제 부담되진 않고.
영절을 올리겠죠?
그렇죠.
영절 코스트인데 전혀 완, 완전 배제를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영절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거미폭탄 내고 어, 티씨를 내나요?
네. 피치.
저 이제 이번 거미폭탄은 마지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히 써주는 모습이죠.
음.
황파자.
황파 써주나요?
성가신 벌레들 같은
파에 고수사.
나를 부른다.
다친 사람 있나요?
공격골까지.
자, 어허, 이거는 뭐 그냥 이기, 네, 이기 거인 쓰죠.
이 써주나요? 드로우를 한 장도 주지 않겠다.
이렇게 쓰고, 어, 어둠사제 나왔네요. 근데 어둠사제는 켈레스스가 아니었으면 가져왔겠지만 켈레스스 때문에 못 가져오죠.
아,
음흠.
최고의 비용 해줍니다. <clears throat> 탄이 향하는 곳은
진짜로 이제 먹어주지만 대규모 이제 무효화가 있기 때문에 그건 역시 크게 부담되지 않죠.
자, 화염술사에다가 보호막 써서,
네, 드로우 받습니다.
일단 일 드로우 알렉
아하, 그리고 침묵,
이후에 대규모 무효까지 써주죠.
유와 데모 헤드로 찍어먹.
그리고 다시 암흑의 환영 써주나요? 안 써지나요? 그냥 힐치 암흑 꺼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요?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지금 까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육 딜이기도 하고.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환영으로
아,
아, 절규
참가.
이거 암,
되게 한 장 남았기 때문에 절규를 뽑았으면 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환영을 한 번 더 볼 수 있죠.
환영 한 번 더 보, 음. 근데 참가네요.
참가. 그냥 과감히 참가를 골라줬어요.
<clears throat> 육 딜.
자, 아, 할 게 없네요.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아, 이렇게 되면 일단 어둠 사제로 이제 가져오긴 하는데.
갖고 와서, 근데 이거 지금 오닉시, 아니, 알렉스트라자를 자기한테 쓰면은 십오로 되잖아요, 피.
이러면 어떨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요? 육, 구.
네, 참가랑 해서 힐을 할 것 같아요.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어둠고래.
참가를 지금 쓰면은 안 되잖아요.
아, 왜죠?
참, 지금 다시 뺏기잖아요. 아, 가져오는 거구나. 한 턴만 갖고 오는 줄 알았어요. 아하, 지금 어떤 카드랑 헷갈린 거지, 지금? 원래 한 턴만 갖고 오는 거 있지 않아요? 이짜리 이야?
예, 뭐, 물, 스펠류의 스펠로 가져오는 것들은 그런데
옛날에 있었어요. 옛날에.
네.
저 어둠 사제로 들고 오는 건 완전히 소유권 자체를 가져오는 겁니다.
미안해요. 또 헷갈렸어요. 하린이는 이래요. 여러분 하린이 하세요. <laughs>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시작자로
예, 오른쪽에서 붙여줘야 되는데.
사실 피를 십까지만 깎아주면은 좀 할만할 텐데 답이 없네요.
네, 이건 알렉으로 회복을 해도
십오로 회복을 해도 십 데미지, 십육 데미지.
로
답이 없네요. 용각의눈님이 이거는 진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내가 판단을 안 하려고 해도 어쩔 수 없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절규가 안 나와서
나는 생명으로
만렙을 써도 킬각입니다.
답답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킬각이 나오죠.
좋은 수로군요.
안 끝내주나요?
마녀수 불곰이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내면서
딱댐으로.
딱도 딱댐 끝내줍니다.
마무리합니다.
아하, 이거를 딱댐으로.
딱, 딱댐.